그곳이 답이 아닐지라도 반드시 그 사지로 갈 것이다. 공백인, 이미 그렇게 마음먹은 건가? 그래, 시도는 해봐야겠지. 알겠네. 나와 함께 가도록 하지. 도착했네. 여기가 바로 3년 전 기록에 적힌 윤호라는 예언자가 죽음을 맞이한 곳이야. 아무것도 없는 건가? 이것도 나쁘지 않지. 이 정도면 이미 충분하네, 공백이. 빗줄기가 운명을 엮으리라. 예언을 구하는 자는 많으나 결국 모두 순응과 저항을 헤매며 완벽한 조화를 갈구할 뿐이지. 나는 윤호에 대한 자네의 판단을 의심해 본 적이 없지만, 만약 자네 말처럼 그녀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면서도 그런 결정을 했다는 건, 그것이 윤호가 찾은 가장 완벽한 결말이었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현재의 결말을 받아들이지 못하겠다고 해도 지금보다 더 좋은 결말을 가져오겠다고 어떻게 보장할 수 있지? 사람의 일생 속 경험과 감정을 뒤섞어 혼돈 속에 내버려둔다고 그 결말이 항상 아름다운 것은 아니라네. 오히려 고통과 허무로 끝날 가능성이 더 높아. 그 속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해도 그녀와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은 아주 잠깐뿐이야. 장담할 수 없는 것들만 가득한데 그래도 꼭 가야만 하겠나?
망설이기도 했지만 지금 결정했어요.
잠깐만, 자네.
저는 윤호가 내린 결말을 부정하고 싶은 게 아니라 단지 그 속에서 아쉬운 부분을 조금 다듬고 싶은 것뿐이에요. 나타나지 말았어야 할 죽음을 통해 예언을 벗어나 승리를 쟁취하고 일곱 언덕을 위해 모든 걸 바쳤지만 아무도 기억하지 못한다. 어느 누구도 이런 일을 겪어선 안 돼요. 윤호도 마찬가지고요. 잊는 것이 기억하는 것보다 쉬울지도 모르죠. 하지만 그걸 선택할 권리를 가진 건 이미 소멸한 사람도 그걸 느끼지 못하는 사람도 아니에요. 저는 더 이상 제가 가진 그 어떤 것도 잃고 싶지 않아요.
연결의 비결은 관계의 구축과 실체화에 있네. 만약 자네가 정말로 혼돈 속에 남아있는 존재를 찾고 그녀의 응답을 느낀다면, 그럼 그녀의 안내를 따르게나. 그것만이 두 사람과 현세를 하나로 묶어줄 유일한 끈이니까.
되풀이하며 미래를 파멸시키는 혼돈. 건져낼 수 없이 산산조각난 혼돈. 수천 수만 개의 나이면서도 내가 아닌 혼돈. 연결된 모든 것이 실체화될 때까지.
끝이 안 보여. 여기가 어디인지도 잘 안 보이고. 이게 바로 릴리벳 할머니가 말한 삶과 죽음, 소멸과 존재의 혼돈인가?
가운데 저건 윤호야. 바람의 방향에 따라.
윤호라고? 네가 날 불렀어? 날 찾아온 거야? 왜 날 찾는 사람이 있는 거지?
소멸할 때와 같은 모습이야. 한 줄기 빗물이. 그때 이후로 이 혼돈 속에서 얼마나 머무른 걸까?
난 널 알아. 넌 공백, 공, 백. 그래, 공백. 달빛과 함께 공백을 안내할게. 더 많은 나를 찾아봐.
윤호의 응답을 느끼면 윤호의 안내를 따라라. 소멸 중에 우연히 남겨진 존재라고 해도 내가 찾은 순간부터 윤호와 나를 현세에 묶어두는 유일한 끈은 이미 내 손에 쥐어진 거야.
이제 어디로 가야 하죠?
날 놓으면 안 돼.
빗줄기가 운명을 엮으리라. 릴리벳 할머니께서 후계자의 예언을 내리셨어요. 월식에 태어난 윤호가 예언자에 가장 적합한 천재라고 하시더군요.
시빌라의 딸 윤호 말인가요? 대회에서 몇 번 이겼던 제멋대로인 애였던 것 같은데. 하지만 그 아이가 정말 테트라고노 성전에 올까요? 어머니는 검투사들을 이끌고 싸운 전 챔피언이고 아버지는 일곱 언덕의 유명한 단조사라 이미 충분히 귀한 신분이잖아요. 더군다나 궁술 실력도 보통이 아닌데 모두의 주목을 한눈에 받는 챔피언이 더 되고 싶지 않을까요? 그 아이에게 놓인 선택지는 여러 개인데.
예언이 틀릴 리가 없어요. 릴리벳 할머니께서 이미 보셨잖아요. 달과 공명할 수 있다니 정말 엄청난 영광 아닌가요? 운명의 흐름은 아무나 볼 수 있는 게 아닌데 그 애는 태어날 때부터 우리보다 더 잘 볼 수 있었던 거잖아요. 우리가 본 미래를 전해 일곱 언덕과 사람들이 더 멀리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 그게 우리의 책임이자 영광이에요. 그러니 거절할 리가 없어요. 거절해서도 안 되고요.
이게 내 과거야.
네. 릴리벳 할머니가 연결의 핵심은 관계를 구축하고 실체화하는 것이라고 하셨어요. 계속해서 최대한 더 많이 과거를 찾고 느껴보는 게 좋겠어요.
안 보여. 그 다음이 하나도 안 보인다고. 평범한 사람에게는 단 한 번의 모독조차 치명적이라. 난 더 잘 보고 싶을 뿐이었어. 저 눈부신 불꽃을 똑바로 마주하고 그 결말이 잘 보일 때까지, 그리고 그 이유를 거슬러 올라갈 때까지.
당신은 저보다 더 똑똑하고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말해봐요. 제가 제대로 한 게 맞나요? 태양을 똑바로 보고 타는 듯한 고통을 대가로 답 하나를 얻는다. 말해봐요. 말해보라고요. 제가 미친 건가요? 정말 제가 미친 건가요?
곧 도착이야. 가자. 혼돈이 우리를 따라잡기 전에.
겨우 놈들을 드러나게 할 뿐이야. 우리 조금만 더 하면 저 잔상을 죽일 수 있었는데! 하필이면 놈이 흑조랑 부딪히더니 물처럼 녹아서 다시 사라져버렸어. 모든 창조물은 흑조의 일부야. 흑조가 있는 곳에서 기어나오지만 일단 발견되면 빠르게 흑조로 녹아들어 사방을 떠돌지. 추적도 못하고 묶어둘 수도 없고 조수를 인도하는 달빛만이 겨우 놈들을 드러나게 할 뿐이야. 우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추적도 못하고 가자. 묶어둘 수도 없고. 뭐가 어떻든 알렉산드로스, 여기서 쓰러지면 안 돼! 흑조를 막는다. 이게 네가 제일 자랑스러워하는 사명이잖아. 가자.
두려워하지 마, 앤드리우스. 예언자들은 우리가 살아서 승리와 함께 돌아갈 거라고 했어.
시빌라, 멈춰!
미쳤어? 상황이 이런데 혼자 가다니 죽으려고 작정한 거야? 네 애를 생각해. 아직도 널 기다리고 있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이건 서부방어선 전체와 관련된 일이야. 이것보다 더 나은 방법이 없잖아. 그리고 죽긴 누가 죽는다고 그래. 반드시 무사히 돌아올 거야. 난 죽는 게 아니라 살려고 싸우는 거니까. 하지만 만약 승리의 영광에 죽음과 함께 날 찾아온다면 그땐 죽음의 종소리가 울릴지라도 날 위해서 애도해줘. 그 전까지 난 결코 멈추지 않을 거야.
이게 그때 상황인가? 아니면 기억 속의 그것들과 마찬가지로 그저 상상인 걸까? 이미 일어난 일이야. 이미 끝난 일이고 그건 변하지 않아. 한 번 눈 감은 사람은 진정한 모습을 보지 못해. 그러니까 저 사람은 진짜가 아니야.
윤호!
고마워, 공백. 응, 놓지 않을게. 놓고 싶지 않아. 저 사람은...